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112년 만에 제자리로 돌아온 국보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탑 환수 기념행사가 오는 25일과 26일 법천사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25일에는 해설과 함께하는 법천사지 야외 트레킹, 청사초롱 모빌 만들기 등 어린이 참여형 낮 행사가 주로 열리고 26일에는 국악밴드, 클래식 등 환수 축하연이 펼쳐집니다. 원주시는 26일 댄싱 공연장 젊음의 광장에서 법천사지를 오가는 무료 셔틀버스도 운영합니다. 고려시대 승탑의 백미로 꼽히는 지광국사탑은 일제시대 무단으로 반출된 이후 112년 만에 원주로 돌아왔고 지난 10일부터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에서 상설전시로서 일반인들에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원주금융회계고등학교에서 2년 연속으로 한국은행에 최종 합격한 학생이 배출됐습니다. 금융회계고 3학년 우연정 학생은 지난 5월부터 진행된 한국은행 하반기 특성화고 졸업 예정자 전형에 합격해 내년에 발령받을 예정입니다. 우연정 학생은 전국 상업경진대회 ERP 부문에서 금상을 수상하는 등 각종 대회에서 입상하고 관련된 자격증도 18개를 취득했습니다. 금융회계고에서 한국은행 합격자가 나온 것은 2020년과 지난해 이어 세 번째입니다. 비공개 입찰 정보를 평소에 알고 지내던 업체 관계자에게 제공한 건강보험공단 직원이 벌금 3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빅데이터 관련 사업 입찰 공고를 내기 직전인 2021년 내부 비공개 입찰 제한 요청서 일부를 특정 업체 관계자에게 공개한 건보공단 팀장급 직원 57살 김모 씨에게 건강보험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사업 자문을 듣기 위한 정당한 직무행위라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재판부는 수년 동안 공단 사업을 수주한 업체 관계자에게 비공개 정보를 알려 입찰 공정성을 해쳤다고 판시했습니다. 오늘 오전에 벌어졌던 고속철도 폭발물 테러 위협이 소동으로서 마무리됐습니다. 원주역과 만종역 등 KTX 7개 역에서 군 폭발물 처리반이 폭발물 수색에 나섰고 경찰과 소방당국도 역사 인근에 인력을 배치했지만 예정된 시간 이후에도 특기사항은 발견되지 않으면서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오늘 상황은 아침 7시 20분쯤 파푸아 뉴기니 공관에 자신을 일본 변호사라고 밝힌 협박범이 한국 고속철도 시설에 설치한 폭발물을 오후 3시 34분에 터뜨리겠다는 메일을 보내면서 시작됐습니다.
올해 초 원주 횡성 주민들이 신청한 군용기 소음 피해 보상금 지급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원주시와 횡성군은 군 소음대책심의위원회 결과 원주에 22,800명, 횡성에 16,300명에게 보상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원주 지역의 보상금은 61억 원, 횡성은 45억 4천만 원입니다. 소음도 수준으로 1종은 매달 6만 원, 2종은 4만 5천 원, 3종은 3만 원이 지급되는 군 소음 보상금은 이번에 신청하지 못했더라도 5년 안에 신청하면 소급해 받을 수 있겠습니다. 평창의 한 농촌 가정에서 다섯 번째 아이가 태어나자 마을 주민들이 경사라며 반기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진부면에서 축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이모 씨 가정에서 다섯째 남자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났다며 출산 축하 박스와 제철 과일 등을 전달하고 축하했습니다. 평창군은 출산 장려 정책으로 첫째 100만 원, 둘째 200만 원, 셋째 300만 원 등 출산 축하금과 출생아 건강보험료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평창군에서 태어난 신생아는 92명으로 강원도에서 최저치입니다. 오늘 오전 6시 30분쯤 원주 혁신도시 두물 수변공원에서 수달 2마리가 목격됐습니다. 수달은 도심에서 쉽게 보기 힘든 동물로 330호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으로 지정돼 보호받고 있습니다. 수달은 흔히 볼 수 있는 동물이었으나 한국전쟁 이후 남획과 하천 오염으로 먹이가 줄면서 수달의 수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최근 광복절 특사를 통해 운전면허 정지와 취소와 같은 행정처분을 감면받은 운전자는 한 달 안에 교통안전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면허 정지나 취소와 같은 운전 관련 행정처분 면제를 받은 인원은 421명으로 오는 9월 15일까지 특별교통안전교육 6시간을 이수해야 합니다. 전국 13개 면허시험장에서 교육이 진행되고 이 교육을 받지 않으면 범칙금 10만 원이 부과됩니다. 대상자는 우편으로 통지되지만 경찰청 교통민원 24 홈페이지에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평창군이 미취업 청년을 대상으로 실시해온 자격증 취득 지원 사업을 모든 청년들에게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평창군은 지난해 말 기준 평창에 주소를 둔 만 18세에서 만 49세 청년이라면 취업 여부와 관계없이 자격증 취득 비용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5월에 열린 청년 간담회에서 나온 의견이 반영된 것으로 국가 자격시험, 어학시험, 한국사 능력시험 응시료, 수험서 구입비, 강의료 등 1인당 10만 원 한도로 지원받게 됩니다. 신청은 응시 서류를 갖춰 각 읍면 사무소나 평창군 경제과로 하면 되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